경기과학기술대학교 해군부사관학군단 장영석.
김세연입니다. 2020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반짝반짝 빛나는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설립하고 교육부 전국대학평가에서 최고 등급을 획득한 경기과학기술대학교의 특성화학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오늘은 우리 대학 졸업생 한 분을 모셔보았습니다. 지금 맡고 계신 업무가 무엇인가요?
저는 지금 신세계 계열사 중에 이마트에서 매장 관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취업을 결심하게 되신 계기가 무엇인가요?
그래서 유통업의 부동 1위라는 타이틀이 매력적으로 다가와서 취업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학교에서 배우신 것이 현장에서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제가 학과에서 배웠던 과목 중에 유통실무, 마케팅, 경영 전략이 있었는데 실제로 업무 중에 사용이 되고 그 포맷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미래 경영과 후배들에게 조언 한마디 해주시겠습니까?
네, 학교에서 진행하는 다양한 취업 프로그램을 잘 활용해 주시고 그리고 교수님들의 지도에 잘 따라가 주신다면 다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모두 화이팅 하십시오.
청춘의 꿈을 위한 최고의 선택.
경기과학기술대학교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